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할 게임은 F1 23인데요. 오늘 할 컨텐츠가 바로 소프트 타이어가 이제 가장 금방 닳는 타이어거든요. 소프트 타이어가 과연 몇 바퀴까지 돌 수 있을지 한번 달려보는 컨텐츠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F1 24가 이제 곧 나오니까 F1 23 컨텐츠를 뭐 할까 하다가 <laughs> 한번 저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저도 타이어가 펑크 날 때까지 달려본 적이 없어가지고 소프트 타이어로 한번 펑크 날 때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그랑프리 모드로 할 거고요. 연습 레이스 하면 타이어가 컨디션이 좀 어느 정도 보정을 받기 때문에 아예 생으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F1 경기장. 타이어가 가장 많이 달리는 경기장이 어딜까요? 제가 생각한 거는 이탈리아 몬자입니다. 저는 멀티플레이 할 때는 이렇게 앞 선수랑 이렇게 경쟁하면서 타이어를 진짜 빨리 소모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번에 괜히 또 그렇게 하다가 사고 나면 또 처음부터 촬영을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가장 뒤에서 달리도록 할게요. 소프트 타이어니까 풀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롱으로 해서 타이어가 펑크 날 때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AI는 한 50 정도? 내가 추월당하지 않을까 좀 걱정이 좀 드는데, 자, 우선 ABS랑 traction control은 다 꺼놨습니다. ABS가 이제 브레이크 보정해주는 거, traction control이 내가 엑셀 밟는 거 보정해주는 거, 미끄러지는 거 보정해주는 거, 이걸 까야 타이어가 더 빨리 소진되기 때문에 아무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장은 몬자고요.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영상 잘 나오고 있죠?
Hey, swing those hips around. Can't stop, roll back down. My ladies, short, tall, thin or wide, always down and ready to ride. One by one, billion by billion, been holding up half the sky.
이거는, 야, 이건 예상 밖인데?
Raise your hand.
qualifying에서 튕길 줄은 몰랐네? 27바퀴. 내가 보기엔 한 16바퀴 정도 때 타이어 나갈 것 같긴 한데 한번 펑크 날 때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오, 잠깐만. 큰일 날 뻔했죠? <laughs> 아, 많이 막히네. 아, 아예 차라리 풀 포지션에서 달렸어야 됐었나? 자, 아무튼 좀 추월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뒤에서 천천히 달려 했는데 그러면은 타이어가 많이 데미지가 안 갈 것 같아서 이제 타이어 펑크가 나야 이제 컨텐츠가 끝나는 거라 한 팀 한 팀씩 추월해 보겠습니다. 네, 또 공격하면 타이어 데미지가 좀 심하게 들어올 테니까 한번 속도를 내볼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자! 그래서 한 바퀴 돌았고요. 타이어 상태 한번 볼까? 7% 썼어? <laughs> 오, 10바퀴도 힘들겠는데? 한 바퀴 돌았는데 7%?
Battery charge is high. Let's use that overtake button.
좋아요. 타이어를 좀 더 괴롭혀 봅시다.
사고 나냐.
한 바퀴에 9%면
컨텐츠 각인데.
10바퀴가 안 될 것 같은데. 자, 우선은 계속 푸시하겠습니다. 자, 앞바퀴 11%, 앞바퀴 데미지가 좀 큽니다. 뒷바퀴는 7%대. 이거 소프트 타이어가 생각보다 금방 닳는구나. 저는 아마추어니까요.
Okay, DRS is now available.
타이어 관리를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니까. 우선은 자, 이렇게 하면 세 바퀴째 앞타이어 12%, 타이어의 남은 퍼센트가 아니라 내가 쓴 퍼센트가 기록되니까요. 앞바퀴 벌써 10분의 1 썼어요. 소프트 타이어가 제일 얇은 타이어입니다. 그래서 접지력이 제일 좋은데, 네, 그 대신 오래 못 쓴다는 게 단점이죠. 푸시 푸시. 아이고, 먼저 가라. 괜히 사고 나면 좀 곤란하기 때문에 네 바퀴째인데 15% 정도 사용했습니다. 처음에는 앞바퀴 데미지가 좀 심하더니 지금은 또 괜찮네요. 아, 역시 페라리가 진짜 니네 선수 빠르다.
Great pass.
네 바퀴째 17% 사용했고요.
오, 뒤에서 박았습니다. Yellow flag.
VSC deployed. The virtual safety car has been deployed. You need to keep a positive delta here. Slow down and maintain a positive delta. Right, drop your speed. That delta's too low.
아이고,
You're going to risk a penalty. Slow your pace immediately.
Virtual safety car. 자기도 차에 데미지 들어온 건 없어요. 아마 이번 때 상위 애들은 다 pit stop 한번 할 거고. 오우씨, 방금 위험했다. 아, 이래서 추월하기가 무서워. 조금 확실한 구간에서 오버테이크를 한번. 오, 큰일 날 뻔했죠. 뒷바퀴 한번 헛돌았고요. 뒷바퀴 왼쪽 바퀴 한번 헛돌았고, 지금 왼쪽 바퀴가 더 데미지가 심해요. <laughs> 오른쪽 바퀴보다 좌측 바퀴가 한 3% 정도 더 많이 소비를 했습니다. 자, 이제 10바퀴째고요. 44%. 뒷바퀴랑은 10% 차이. 뒷바퀴가 좀 더 타이어가 멀쩡하죠. 뒷바퀴가 더. 제가 브레이킹을 잘 못해서 그래요. 예. 꼭 브레이크 잘 못하면 앞바퀴부터 달더라. 이제 슬슬 타이어 상태가 이제 안 좋아질 때가 됐기 때문에 지금 한번 좀 푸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푸시 한번 해줘야 돼.
Okay, the car behind is dropping back. We're seeing a gap starting to
이제는 안전하게 가야 돼요. 타이어가 상태가 이제 안 좋아지면 안 좋아질수록 브레이킹이 잘 안 됩니다. <laughs> 접지력이 진짜 안 좋아지기 때문에. 지금도 페레즈인가 보네. 이렇게 타이어를 교체 안 하면 이득 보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추월 당하는 모습. 이거 봐요. 새 타이어랑 헌 타이어랑 확실히 차이가 커. 한번 어떻게 보겠습니다. 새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는 레드불. 방금 타이어 교체. 우와, 이거 코너가 안 돌아가. 뒤에 아무도 없어요. 자, 이제 79%. 20% 남았습니다. 앞바퀴는. 자, 한번 어택 한번 해볼까요? 확실히 느려진 게 느껴지죠?
오우야. 그럼 3등인데 아마 3등 방어도 안 되겠죠? 9% 남아서 9%. 왼쪽 바퀴 9%. 딸피, 딸피. 자, 앞에 붙었어요. 알론소 같은데 먼저 보내자. 사고 날 것 같아요. 자, 19바퀴째 들어갑니다. 이제 93%, 7% 남았습니다. 야, 타이어 근데
Okay, so we're leading our teammate by 5.4 seconds.
상태 안 좋아도 그래도 그렇게 막 몰기 엄청 어렵지는 않은데? 19바퀴째니까 딱 한 바퀴만 더 돌면 20바퀴째거든요? 제가 예상하는 거는 20바퀴까지 예상했어요.
Okay, listen, don't worry about it, mate. It can happen to the best of us. Now, look, I've got a new strategy option for you if you're not
자, 앞 타이어 100%. 아, 펑크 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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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계속 달려볼게요. 펑크가 나도 달릴 수 있는 데까지 달려보겠습니다.
You see the pressure is gone in the front left. Got a puncture in the front left tire.
자, 좌측 바퀴 펑크. 아, 붕 터지거나 이게 소리는 안 나네요. 펑크 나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오케이, 21바퀴째. 오른쪽 바퀴 3% 남았습니다. 뒷바퀴는 그래도 한 20% 남았는데 앞바퀴가 확실히 데미지가 좀 컸네. 99%. <laughs> 그래서 질주하는 구간에서 터지나 보고 싶은데.
Blue flag, blue flag.
자, 100%. 오른쪽 바퀴 뭐 아직 터진 건 안 보이는데?
Keep an eye on that delta time, so make sure you keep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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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reduce shift try
No, no, no. 멀쩡해. 아직 멀쩡해. <laughs> 더 달릴 수 있어. 때려봐. 완주할 수 있어. 와, 이제 핸들링이 안 돼요. 와. 근데 실격 처리하지 마. 아직 달릴 수 있어.
자, 뒷바퀴도 98%, 왼쪽 뒷바퀴 <laughs> 99%, 100%. 이제 오, 바퀴가 이제 펑처. <laughs> 오른쪽 뒷바퀴 빼고 다 펑처 났습니다. 지금. <laughs> 이제 아예 안 가진다. 아, 까비. 자, 이렇게 해서 <laughs> 22바퀴 정도 볼 수 있네요. 소프트 타이어로. 이게 펑크 나면 그냥 자동으로 게임 끝내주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어요. 재밌는 <laughs> 결과였다. 다시 보기 영상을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펑크 났다. <laughs> 왼쪽 바퀴. <laughs> 펑크 나가지고 한번 휘청거렸죠. 그래서 잘 달린다 근데 펑크 나도. <laughs> 휘청휘청 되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F1 23 소프트 타이어가 터질 때까지 한번 달려봤는데요. 한 20바퀴까지는 어떻게든 몰 수 있었는데 그 이상으로는 힘들었던 걸로 결정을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원래 F1 이제 곧 있으면 24 나오잖아요. 그래가지고 F1 23 이제 마지막으로 컨텐츠 이렇게 한번 찍어봤고요. F1 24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